우선은 가득하신 마리아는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손을 뻗으시면 빼주며 아들 눈을 붙으시나이다.
잘했어요. 박수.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성모상을 너무너무 예쁘게 하는 우리 리나야. 기도 열심히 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리나가 되기를 바래. 두려워하지 마라 예쁜 리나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는 너와 함께 계시다. 너희는 성당을 다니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오시는 아주 기쁜 날이라고 해. 그니까 너희도 기도하면서 소원 같은 걸 빌어봐. 두려워하지 마라 친구들아. 너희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은총이 가득한 이야 기뻐하여라. 주님께서는 너와 함께 계시다. 친구들아, 코로나19 빨리 이겨내자. 화이팅! 즐거운 성탄절 보내. 두려워하지 마라 친구들아. 너희들은 하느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희찬아, 너는 성당을 다니면 안수를 받고 나하고 기도를 할 수 있다. 그러니 성당에 다녀서 기도를 하자. 희찬아, 네가 죽으면 두려워하지 말고 천사들이 나타나 너를 천국으로 안내해 줄 거다. 희찬아, 두려워하지 마라. 희찬아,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번 크리스마스에도 가족과 함께 즐겁게 보내고 내년에는 활기찬 중이 생활을 보내자. 두려워하지 마라 혜인아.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은총이 가득한 이서영 로사리아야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서영아, 이번 성탄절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래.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자. 안녕. 두려워하지 마라. 이서영 로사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엘리제 수녀님, 다른 성당에 가서도 꼭 기억해 주세요. 수녀님은 하느님의 총애를 받으셨어요. 하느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어요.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다. 친구들아, 요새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많지? 나도 참 걱정이 많아. 우리 함께 코로나를 이겨내고 열심히 놀아보자. 두려워하지 마라 친구들아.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서는 불가능하는 일을 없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엄마 아빠 사랑, 엄마 사랑해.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홍식아, 성당 빠지지 말고 같이 오랫동안 다니자. 두려워하지 마라 홍식아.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나의 동생 레오야, 너가 힘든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얘기에 우리 가족 모두 슬픔에 잠겼지만 난 너가 씩씩하게 잘 이겨낼 거라 믿는다. 레오야, 힘내자. 사랑해. 두려워하지 마라 레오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은총이 가득한 유은채 이사벨라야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성탄 즐겁게 잘 보내고 앞으로도 체나콜로 열심히 하자. 두려워하지 마라 유은채 이사벨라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코로나가 끝난 후 더 이상 답답한 마스크를 쓰지 않고 세계여행을 다니면서 신나게 놀기 바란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함께 계신다. 올 한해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일하시느라 힘드신데 항상 사랑해주시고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기쁜 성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가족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가족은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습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석현 오빠, 내가 못되게 굴 때도 있지만 나는 오빠를 사랑해. 오빠 곁에는 우리 가족들과 하나님이 계시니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라 윤석현 엠마누엘아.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가브리엘 천사가 된다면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태준 미카엘 야, 고양이와 늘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렴. 두려워하지 마라. 미카엘아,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예수님께서는 불가능 일이 없다.
은총이 엄청나게 가득한 성당 친구들이여 기뻐하거라. 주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다. 친구들아, 이번 연도에도 사이좋게 지낸 것처럼 이제 곧 연말인데 이번에도 싸우지 말고 2022년에도 사이좋게 지내자. 두려워 마라 성당 친구들아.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은총이 가득한 박태준 미카엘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태준아, 이번 성탄절에도 잘 지내고, 눈싸움도 많이 하자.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친구들아 안녕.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 우리 코로나 끝나고 즐겁게 다 같이 지내자. 두려워하지 마라 친구들아. 너희들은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안녕.
성탄 축하하고 모두들 건강하시고 잘 지내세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잘 지내세요. 행복하게 안녕히 계세요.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박성 미카엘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두려워하지 마라 박상 미카엘아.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최수진 세실리아야, 내일은 예수님이 2021번째로 탄생하신 날이란다. 예수님이 나이가 많은지 아마 얼굴이 할머니가 됐는지 안 할머니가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내일 예수님이 기쁜 날이니까 기도를 하려고 노력하자. 두려워하지 마라. 세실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당연한 일이니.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5학년 4반 친구들아, 우리 6학년 때도 친하게 지내자. 두려워하지 마라. 5학년 4반 친구들아, 너희들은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은총이 가득한 최자원 라파엘라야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자원아, 이번 성탄절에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래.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자. 안녕. 두려워하지 마라. 최자원 라파엘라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띵동. 와, 택배 왔다. 아니, 여긴 뭐가 들었길래 이렇게 무거워? 어? 자, 그럼 뜯어볼까? 피슝! 누구세요? 그리고 왜 거기서 나와요? 나 천사! 내가 너한테 전화할 게 있는데 너희 집 주소를 몰라서. 그럼 계속 거기 있던 거예요? 안 해? 응, 응, 응. 은총이 가득한 이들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원래 나는 이 세상 누군가에게 전달하는 건데 여러 명에게 이 영상이 가니까 여기로 왔어. 두려워하지 마라, 이 세상 누군가야. 넌 하나님의 종이를 받았다. 비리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빠이 천사님? 야, 천사! 야! 고치고 가!